어디서 고양이 소리 안 들려? 짜잔! 이 시대의 인싸는 바로 나! 앱코의 귀염뽀짝 고양이 헤드셋을 소개합니다. 고양이 진화! 이게 무슨 일이야?
앱코 B772.
우와! 고양이 헤드셋이 진화했어! 새로운 디자인으로 찾아온 앱코 B772. 동그란 헤드밴드는 무려 7단계로 길이 조절이 가능하대. 헤드밴드 안에는 고양이의 젤리를 닮은 말랑말랑한 쿠션이 있어. 만져보고 싶지? 야옹 야옹. 고양이 헤드셋과 함께면 전쟁 같은 게임도 너무 러블리할 것 같아. 귀여움이 너무 과했나? 그럴 땐 고양이 귀 제거. 고양이 귀 액세서리는 탈부착이 가능해서 심플한 핑크 헤드셋을 원하는 사람에게도 찰떡. 야옹 야옹. 귀여운 앱코 B772 고양이 헤드셋 집사구함.